자, 수열 AN에서 첫 번째 항이 2고요. 1 이상일 때 이것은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10번째 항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항 구해볼까요? 그러면은 n에다가 1 넣은 건가? 그쵸? 그러면 3분의 1 k분의 a1 2네. 이렇게 되나?
네.
그러면은 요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는 몇 개냐라는 거네요. 몇 개죠?
없어요.
없어요?
어, 아,
5, 6은 안 되겠고,
3.
3 집어넣으면은 되죠?
네.
4, 2는 안 되고 3 집어넣으면 되고
2는 안 되죠. 네. 4 집어넣으면 되고,
4 집어넣어도 되고 5 집어넣어도 되죠.
5, 네.
3, 4, 5네요. 그쵸? 그래서 3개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그 다음 세 번째 항 구할까? 그러면은 얼마 집어넣어야 되지? 2
3, 2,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은 일단은
11부터 되죠. K는 11.
11부터
네, 11부터 되죠.
되나요?
6까지는 안 되고 5까지.
얘를 맞추면 되잖아. 얘를 맞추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12분의 3으로 얘를 6분의 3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7부터인가? 7부터 11까지네요. 그쵸? 몇 개예요?
5개.
5개인가요? 네 번째 항 또 구해볼까요?
5분의 1. 5, 5분의 1. 아니죠? 4분의 1.
얼마죠?
3분의 1.
3분의 1 되나?
네.
마찬가지 진행하시면 되겠죠. 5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25,
15.
15 이렇게 되나? 그러면은 얘는
11개,
16부터인가요?
네.
16부터 24까지
10,
네.
9개?
되나요?
예.
9개? 아, 규칙을 모르겠네.
규칙이 보이나요? 여기에서 2, 3, 5
아, 뭐, 이거
규칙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개수, 이거 개수, 그거 같, 개수 그거 같은데.
개수요?
1 올라갔고, 2 더해졌고, 그 다음에 4가 더해졌고, 그 다음에 8?
1, 2,
확인해 보면 되겠죠? 여러분 개수가 아니라 개차입니다.
아, 괜찮아.
개차 수열.
괜찮아요.
되나요? 그럼 여기서 이제 다섯 번째 항이 17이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해서 17이 정말 나오면 확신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6분의 1보다 크고 k분의 9,
아, 아, 진짜야.
4분의 1입니다. 그러면은 9로 맞춰야 되죠? 9, 6에 54, 9로 맞춰야죠. 4, 9, 36. 그쵸?
37에서부터 54.
그럼 37부터 53까지네. 그럼 몇?
18. 아니, 18 아니에요? 아닌가?
열,
저 몇이야?
17이죠? 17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어쨌든 개차 수열을 우리가 안 배웠어요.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개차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을 몰라요. 돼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는 이렇게 10번째 항까지 구하려면 이제 2, 3, 5, 9, 17, 1, 2, 4, 8, 2, 8, 그 다음 얼마?
16,
그 다음은 32, 그 다음은 이런 식으로 구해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64,
그래서 33, 65, 129, 그래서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8, 256.
128 더해 나가면서 10번째 항을 구해주는 방법 말고는 뭐 일반항을, 개차수열 일반항을 모르기 때문에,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2에다가 얘들을 다 더하셔도 되겠죠.
아,
이해돼요? 이게 결국은 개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이긴 하지만 어쨌든 얘한테다가 얘들을 다 더해주면 10번째 항이 구해지겠다라는 거야. 되겠어요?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그냥 무식하게 이제 진행하셔도 되겠고. 되나?
되나요?
네.
그럼 점화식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지금 한 3 구하고 5 구하고 9 구하는 과정에서, 그쵸?
네.
어떻게 하면 편하다라는 걸 알게 됐냐면은 분자를 맞춰주면 편하다라는 걸 생각을 했잖아요. 그치? 그쵸? 그리고 요거에서 요거까지 몇 개 들어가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거에서 요거를 빼주고 빼기를 하면 되죠. 그래서 an n 플러스 2에서 nan을 빼서 빼기 1을 해주면은 an 플러스 1이 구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an 플러스 1은 an 곱하기 n 플러스 2an 마이너스 nan 마이너스 1. 그러면은 an 플러스 1이 2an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점화식이 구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장고 같은 경우는 그 1학년 때 알파 수열을 배웠습니다. 상록은 안 배웠고요. 알파 수열을 기억을 하셔서 알파 수열로 문제를 풀어주실 수 있으면 풀어주시는 거고, 못 풀어주면 뭐 방법 없어요. 그냥 1 집어넣어서 두 번째 항 구하고, 2 집어넣어서 세 번째 항 구하고, 3 집어넣어서 네 번째 항 구하고, 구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주겠죠. 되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답지풀이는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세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뭐 이런 것들을 안 구하고 바로 얘를 끌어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기에는 머리가 좀 딸린다. 그치? 똑똑한 사람들은 뭐 바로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조금 힘들다. 그러니까 좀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쉽게 할 수 있겠네? 뭔가 이제 과정에서의 규칙을 찾아내는 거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점화식을 한번 시도해 보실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쭉 가는 거지 뭐. 귀납으로 가던가 점화식으로 가던가. 근데 처음부터 점화식으로 바로 들어가기는 우리가 좀 어려우니까 귀납에서 점화식으로 넘어가던가 아니면 귀납으로 계속 가던가 결정하시라고. 되겠죠?